천일이 뮤지컬 보신 분?
저요.
아,
언제? 언제? 하나. 언제?
드러나면 안 돼. 팬들 놀랜다.
미안해. 내가 봐도 좀 유치했다.
또 쓰러졌어, 또.
조만간 빨리 보러 가야겠다. 늦기 전에. 아, 네?
얼마 안 남았어. 언제?
뭐 모르겠어요. 가고 싶을 때? 어? 며칠에 갈지 저도 아직 모르니까. 아, 아무튼 오늘 또 이렇게 왜 그렇게 웃겼나?
인형이 죽었는데?
귀여웠는데?
인형이 없어졌어.
<laughs> 어. 아니, 그렇게 안 했어요. 귀여웠어, 귀여웠어. 자, 아, 미치겠다. 여러분, 네, 오늘 멀리서 오신 분들 되게 많던데? 아까 제 대구 친구들도 그렇고,
아니, 나도 대구.
아, 뭐 스페인에서도 오시고, 뭐
우리도 대구잖아.
<laughs> 올라는 스페인. 네.
바로 잘하잖아요. 스페인어.
다 까먹었어, 다 까먹었어.
Estoy
Estoy feliz.
estoy estar
Feliz de estar en España.
España.
이게 뭔데?
아무튼 네, 멀리서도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요.
Wingardium Leviosa.
뭔지 알아요 이거?
알아.
Expecto Patronum. 오지고요, 칠이고요, 고요고요, 고향감이고요, 에바사바 스레바, 세모치리가 애취하는 부분이고요. 인정, 인정, 동의, 보강.
아, 저게 제일 웃겨.
급식체. 아, 이상한 거 배워가지고. 아.
저게 제일 웃긴데?